언차티드 원 십사 일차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어? 잠깐. 총, 총알 없어? 나와. 저격수 나와. 아, 이게 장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구나. 한 번 쏠 때마다. 자, 어떻게든 이거 새로운 무기를 얻고. 아! 저격수 어떻게 돼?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One shot one kill이 안 되네. 어, 쟤 도망갔다. 너 어디 도망가는 거야, 이 녀석아. 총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 전에 총알을 너무 많이 챙기지를 못했어. 이거 들어야겠다. 권총은 없나? 아, 저격수가 도망가 버렸어. 이건 기관총이죠. 권총 주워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안에 엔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달려가 봅시다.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다. 저격수. 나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회복해, 회복. 회복, 회복. 아, 후달린다.
저격수 자꾸 도망가네요. 이게 이번, 이번 라운드의 그건가 보죠? 컨셉인가 보죠? 저격수는 계속 도망가고 권총이 없어. 보물 없는 것 같죠? 쫓아가 봅시다. 호호호! 뭐야? 예고도 없이. 하긴 예고하면은 제가 다 피하겠지만. 저격수 먼저 쏴볼까? 어? 쟤 왜 공격이 안 될까요? 이상하네. 몇 번 맞췄는데도. 아, 제가 보스인가 보네요. 그럼 보스는 공격은 되고 수비는 무적이란 얘긴가? 쟤 계속 도망가네요. 그냥 저격수가 아니고 무적 저격수였군요. 그쵸? 그래. 네가 최종 보스인가 보구나. 보물 없을까? 이런데 돌아가면 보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없네요.
최종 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라가자.
Nowhere to hide now.
뭐라고? 더 이상 숨을 데는 없어. 어딨지?
Elena!
엘레나! 어, 여기 있다. 이건 제가 잘못한 게 아니고요.
Oh, crap, now what?
근접해서, 어? 근접해서 격투로 때려잡아야 되나? 어, 어떻게. 아, 저거 총을 딱 내려놓는 시점이 있네요. 그때 접근해야지. 아, 아, 죄송합니다. 총을 내려놓는 시점에 옆으로 이동, 다시 이동, 그 다음에 때려 눕히기. 잘했어. 저거 잡아! 어휴, 안 돼. 어. 아니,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맞습니다. 그쵸? 내려놨을 때 이렇게 가고, 내려놨을 때 가고, 다시 내려놨을 때 접근! 꽝! 어? 저거 잡아야 돼, 내가.
잘했어. 끝났어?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탐험 완료. 쉬움.
Elena.
엘레나! 무사합니까?
Elena!
엘레나!
Oh, God. Elena.
어, 이런 엘레나.
Huh? Come on.
I'm a,
Can you stand?
일어설 수 있어?
Okay, come on.
I'm okay.
You all right?
어?
Oh.
Oh, Nate!
어?
Adios, asshole.
황금과 함께 어, 뽀뽀하려고? 아, 죄송합니다. 뽀뽀하는 줄 알았어요. 각도가 딱 그래 보여서. 어, 죄송할 게 뭐 있어. 어,
Oh my God.
아, 석양이네요. 아, 너, 아, 아주 전형적이네요.
Oh.
아우,
Ah.
Quite a day.
굉장한 하루였어요.
Yeah, yeah, save the world, triumph over evil.
그럼, 그럼.
Pretty typical.
<laughs> Really? <laughs>
It's a shame we're leaving empty-handed, though.
아, 이게 하루 동안의 일이었습니까?
Oh, well, you know, I, I did manage to save one small thing.
황금 챙겼어? 어?
Here, I, I thought you might miss this.
그거 드레이크 거 아닙니까? 어? 음...
Thanks.
Yeah.
음...
You two got a funny idea of romantic.
지금이 연애질할 때야.
Sully! Wow, you, you look like hell.
You should see the other guys.
<laughs>
Got us a boat.
Uh, we already have a boat.
Yeah, big boat.
<laughs> I like this one better. <laughs>
Sully, you beautiful son of a bitch!
Beautiful.
Borrowed it off a couple of pirates who were too dead to care.
어, 제가, 제가 욕한 거 아니에요?
Sorry you didn't get your story.
No, that's all right.
특종을 건지지 못해서 미안해.
There'll be other stories. You still owe me one.
어, 앞으로도 모험하자고? 어머, 어머.
I'm good for it.
손을 어디다 대는 거야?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엔딩이로군요.
네, 소리 좀 줄이고요. 어, 그, 소, 이거 비지엠 깔리고 있나요, 지금? 어, 이 명성을 듣고서 이 게임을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요. 음, 언차티드는 아시다시피 시리즈가 지금, 어, 일, 이, 삼, 사 편에 뭐 외전까지 나와 있고요. 어, 그거를 이제 다 엔딩을 보게 되면 어, 어떤 사람의 일대기, 이 주인공의 일대기를 다 본 듯한 그런 기분이 든다. 그리고 뭐 감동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서 이 게임을 시작했는데, 원은 상대적으로 그 다음 작품들에 비해서 그런 뭐 게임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이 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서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재미없지는 않은데요. 네. 여러분들을 보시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직접 게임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어, 적당히 괜찮은 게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가끔 저도 이제 다시 보기, 제가 녹화한 영상들을 다시 보기를 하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고 있습니다. 네, 특유의 이 좀 쫄리는 맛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고, 어, 좀비가 갑자기 나와서 아주 무섭기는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꽤 괜찮은, 물론 총싸움 비중이 너무 많았다는 점만 빼면 적당히 괜찮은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후 또 다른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음... 이거 뒤에 엔딩은 뭐 꼭 제 걸로 안 보셔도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후 언차티드 투로 만나 뵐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 뭐가 나올까 싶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일본어로는 음성도 있, 있었나 보네요. 아, 스킵이 되는구나. 밤... 업적 한번 볼까요? 어? 플레이 기습은 뭐지? 아, 처음 그거구나. 안녕.